안녕하십니까, 추가입니다. 오늘은 외갓집 사이시옷을 알아보겠습니다. 이제 사이시옷 지겹죠? 이제 하도 많이 해서 이거 다 이제 다 도사가 됐을 거예요. 만약에 도사가 안 되셨 분이라면 어 제가 올린 동영상 여러 개 사이시옷 부분만 한번 살펴보십시오. 한 열 개 정도 보면 자연스럽게 외워질 겁니다. 뭡니까? 외가랑 집이 합해진 거죠. 발음이 뭐죠? 외갓집. 외갓집 발음이 나죠. 된소리가 발음이 납니다. 그렇죠? 근데 외가는 한자어죠. 집은 고유어입니다. 그래서 사이시옷을 붙여준다, 안 붙여준다? 붙여준다. 그래서 답은 이게 맞고 이건 틀리게 되겠네요. 이제 쉽게 쉽게 간단하게 해결이 가능합니다. 이 원칙 모르면 이렇게 외우셔도 돼요. 옛날에 놀러 갔을 때 시골에 외갓집이 놀러 가면 이렇게 집이 기와집으로 생겼어요. 이게 무슨 모양이에요? 그렇죠. 사이시옷 모양이죠. 그래서 외갓집입니다. 자, 그리고 오늘은 제가 어, 제 스물두 번째 책이 나왔습니다. 그 책을 잠깐만 소개하고 넘어갈게요. 책 제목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. 근데 여기 동영상을 보시고, 여기 동영상을 보시고 제가 쓴 책이니까 이번 책은 전자책입니다. 전자책. 전자책이니까 다운받아서 바로 볼 수 있는 책이에요. 가격은 조금 비쌉니다. 왜냐하면 내용이 좋으니까 비싸죠. 한번 읽어봐 주시고요. 제가 쓴 책은 스물두 종이 되니까 뭐 아무거나 한번 골라서 한번 뭐 가까운 도서관에서도 한번 빌려보시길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